와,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캠핑 음식에 딱인데요?
캠핑 가기 좋은 계절이죠? 노브랜드의 베스트셀러 제품들로 구성된 캠핑 코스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에피타이저는 식빵 카나페입니다. 노릇하게 구운 식빵 위에 슬라이스 햄과 슬라이스 치즈, 그리고 과일 등을 함께 올렸습니다.
한 입에 먹기 딱이네요. 고소한 치즈랑 짭조름한 햄이 너무 잘 어울려요. 캠핑 음식에 딱인데요?
다음은 달콤한 데리야끼 소스를 품은 숯불 데리야끼 닭꼬치입니다. 살아있는 숯불향을 느껴보세요.
음, 이 살이 오동통해서 씹는 맛이 있네요. 달짝지근하고 너무 부드러워요.
다음은 감바스입니다. 통통한 새우를 마늘빵에 올려 드셔보세요.
소스들 합이 너무 좋은데요? 이거 파스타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본식으로는 시원하고 칼칼한 매운꼬치 어묵을 준비했습니다.
어묵이 진짜 탱글한데요? 와, 국물 진짜 시원해요. 적당히 칼칼해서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디저트는 시나몬 슈가가 뿌려진 스페인 정통 추러스입니다. 초코시럽에 찍어 드셔보세요.
시나몬 향이 확 올라오는데요? 너무 달콤하고 맛있어요. 시나몬 슈가가 듬뿍 뿌려져 있어서 더 향이 좋은 것 같아요. 놀이공원 안 가도 될 것 같은데요? 한 입에 쏙 들어가는 까나페, 달짝지근한 숯불 데리야끼 닭꼬치, 통통한 새우와 소스들이 잘 어울리는 감바스, 시원하고 칼칼한 매운 꼬치 어묵, 달달한 추러스까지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사용한 제품은 모두 가까운 노브랜드 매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